자, 안녕하세요. 삼 대삼 한번 해볼게요. 같은 편은 저그, 토스, 저프테. 음. 자, 삼 대삼이고요. 상대방은 투토스 원랜덤이었어요. 가보도록 하죠. 아, 빨무 어제 안 했는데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네. 입구 막을까? 아니야, 입구 막는 것보다는 bionic 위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붙어. 미네랄 캐. 자, 오버 찍었고 여기는 pylon 서치를 가네요. Pylon 서치 별로 안 좋은데 게이트 짓고 정찰 가는 게 나쁘지 않거든요. 입구에다가 뭐 pylon 짓는 거 보니까 뭔가 이상한 플레이를 좀 할 것 같은데 약간 설마 여기다도 pylon 짓는 건가? 왜 저럴까요 도대체? 이번 판 굉장히 힘들 것 같네요. 상황 보니까. 이번 판 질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좀 드는데? 느낌이 상당히 안 좋네요. 음, 뭐 어쩔 수 없죠. 뭐 뭐라고 비난할 수도 없고. 저렇게 한다고 제가 여기서 쌍욕하게 되면은 음, 마음의 상처를 받잖아요, 상대방이. 아, 같은 편분이. 상대방이래, 씨. 지금 나 상대방이라고 생각하고 있나봐, 마음속으로는. 어? 막 개 같은 놈 막 이런 욕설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드네요. 저도 모르게. 요렇게 하면은 진짜 안 돼요, 여러분. 요런 식으로 pylon 막 시야 밝혀놓은 것 같은데, 어? 저렇게 하면 안 좋아. 정찰 가주는 건 좋아요. 정찰 가, 빨리 가주는 거는 그거 하나는 좋다. 그거 하나는 좋긴 한데 다른 거는 별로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어요. 자, 상대방은 삼토스인가 설마? 야, 이거 삼토스인 것 같은데? 아, 투토스 원테란. 빼, 빼, 빼. 오버 빼라고. 제발 오버 빼, 제발. 제발 오버 들어가서 죽지 말고 빼라고. 상대방 종족이 너무 좋아가지고 위험하긴 해요. 상황이 되게.
그래도 한 방 노릴 수 있는 거는 파벳. 파벳을 먼저 뽑을게요. 파벳 세 개로 뽑아가지고 이 한시 쪽에 포지를 짓긴 했지만 캐논을 언제 질지 모르겠네. 어쨌, 어쨌든 한시를 한번 압박을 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한 명은 어디 갔냐? 아, 아홉 시에 있구나. 정신이 없네. 나 한 개만 여기로 보내고 나머지 두 개는 이쪽으로. 야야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씨, 잘못했다, 잘못했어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 I'm on the job. Did someone page me?
막아주마, 내가. 나한테 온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마, 이 녀석들아. 아, 미안.
Your forces are under
잘못했어. 한번 빼주세요. 저기요. 잘못했어요. 한번 빼주세요. 하지만 막을 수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요 정도쯤이야. 뭐 가볍게 막는 거죠. 좋았어. 완벽하게 막았죠? 아, 잠깐만, 또 왔어, 또 왔어. 아, 미안해. 얘 어디 가냐, 얘? 설마 내 command 때리려고 하는 거야? 와, 내 에스씨브이 잡으려고? 독한 놈이 있어. 바로 나 역공 간다. 야, 기다려, 기다려. 야, zealot 뭐해, zealot. Zealot 움직여. 지금 벙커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. 막는 게 중요한 거라고. 벙커 없어도 돼. 아우, 진짜 씨. 야, 역공 한번 가야 되는데. 아, 상대방 종족이 너무 좋아서 역공을 갈 수가 없네. 야, 같이 가, 같이. 혼자 가지마. 테란을 가, 한번 가볼까? 테란 나온다. 테란 잡자. 내가 이긴다. 이거부터 잡고. 오케이, 좋아요. 칸추로, 칸추로.
테란 가자, 테란. 그렇지, 테란 가자. Command 올려주고 벙커를 지어야 돼. 입구 쪽에다가. 빈집이 올 수가 있거든. 쭉 올라가, 쭉. 오,
Upgrade complete.
쭉 올라가, 빨리 올라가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Command 하나 더 올리고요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위로 올라가봐. 벙커야, 빈 벙커야. 좋았어. 에스씨브이 다 잡아, 씨. 아까의 복수다. 에스씨브이 할 거야, 에스씨브이. 넌, 너네 상대 안 해. 나 에스씨브이만 잡으면 돼. 좋았어. 한 기, 두 기, 세 기 계속 잡어. 없을 때까지 잡으란 말이야. 그렇지, 다 잡았죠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Nice. 이제는 factory 병력으로 넘어갈게요. 그동안 우리의 저그님은 엄청나게 쬐죠. 좋았어. 잴 만큼 쬐셨기 때문에 저희 팀은 상당히 유리해지는 거죠. 이제 벙커 많이 지어도 돼요. 난 방어만 하면 돼. 일곱 시 분이 약간 좀 특이하게 하시네. 근데 보니까 플레이가 되게 굉장히 특이하네요. 이제부터 방어만 해도 돼요. 와, cannon 지어주는 거 봐. 이제 저그의 시대가 오거든요. 이제 command 하나 더 올려야지. 핵 갈까요? 핵? 핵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. 그럴까? 핵 갈까?
Add-on complete.
그럴까? 핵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. 제가 볼 때는 음, 핵도 좋아 보여. 그러니까 스캔 취소해버리고 기다려봐. 요거 하나 짓고 command 하나 더 올릴게요. 여기다가 입구는 벙커를 완벽하게 막아놓은 다음에 벙커 오지게 지읍시다. 완벽한 방어를 해놓고. 왜냐면 지금 같은 편 저그분이 워낙 크셔가지고 이제 물량 퍼레이드라고. 어, 옆 탱크 한다. 내가 그때 동안 이제 핵을 준비를 하는 거죠.
Not enough minerals.
저는 근데 충분히, 예, 시간 많이 벌어줬잖아요. 저그분이 많이 클 수 있도록. 여러분들 보셨잖아요. 제가 혼자서 고군분투하게 막는 거. 물론 일곱 시 분에 zealot help가 없었다면은 막기가 상당히 어려웠었지만 어쨌든 그 막아냈으니까 이젠 전 놀도록 하겠습니다. 핵을 쏘면서 놀도록 하죠.
Not enough minerals.
자, 스캔 한번 뿌려볼까요? 한시가 뭐라는지 한번 궁금하네. 뭐야 이거 사업 돌리는 거야? 어, dragoon이구나.
Add-on complete.
자, 일단 이게 완성이 되면은 벙커를 더 지어. 어, 벙커를 입구는 절대 못 뚫을 수 있도록 벙커를 오지게 짓고요. 이게 두 개 완성되면 두 개 달고. 아, 맞다. 견제에 대한 대비는 안 합니다. 견제 배제하고 하는 플레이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견제에 대한 대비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command도 많이 있어가지고 에스씨비가 금방금방 나와요. 정말 금방금방 나옵니다.
Not enough minerals. Add-on complete.
아, 맞다. 이것도 방업도 해야 된다.
Add-on complete.
방업도 해야지. 벙커 더 지어. <laughs> 벙커 오지게 집니다. 벙-, 벙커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하고요. 이제 핵을 슬슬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게, 할게요. 핵 달고요. 장전한 다음에, 그리고 가스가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해요. 핵을 쓰려면은. 그래서 가스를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또 들어가. 너도 가스캐. 너도 가스. 자, 고스트 뽑고요. dropship을 최대한 많이 뽑아주면서 입구 벙커를 많이 많이 짓습니다. 아, 지금 열한 시 분이 옆 탱크에 당하셔가지고 나오질 못하고 계시는데, 이럴 때는 drop을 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히드라 drop을 가는 게 좋거든요.
Research complete.
대량 drop 해가지고 열두 시 떨어지면은 열두 시 절대 못 막아요.
Add-on complete.
열두 시 아까 에스씨비 다 잡혔잖아. 못 막는다니까. 자, 저는 이제 고스트 고스가 나왔으니까 슬슬 핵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발하고 supply depot도 이렇게 지어주고 핵 따로. 요것도, 요것도 하자 그냥. 일단 두 방, 두 방 쏘러 한번 가볼까요? 세 방? 와, dragoon 많은데? 근데 너는 치명적인 실수를, 아니, 아니구나. Observatory 있네요.
Upgrade complete.
괜찮아. 그래도 너한테 핵 쏠 수 있을 것 같아.
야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, 씨. 와봐, 와봐, 한번 와봐. 와봐, 한번.
Base is under attack.
들어와 보라고. 이걸 뚫을 수 있다 생각해, 니가?
Nuclear missile ready.
스팀 벙커 해줄게. 야, 들어오지 마. 아, 미안해, 잘못했어. 와봐, 한 소리 내가 취소. 들어오지 말라고, 이씨.
Add-on complete. Base is under attack.
아, 빨갱님 제발 도와주세요, 빨리.
Nuclear missile ready.
얘는 뭐야.
Research complete.
내 command를 놀리라 그러네. 너만큼은 내가 핵으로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패주겠어. 야, command 고쳐, command. Repair 힘을 보여줘. 아, 안돼, 안돼. 때리지마, 때리지마. 아씨.
Base is under attack.
진짜 두 개 있어, 아직. 아직 두 방 있다. 죽을 준비해라. 지대로 때려. 아!
Research complete.
괜찮아, 아직 한 방 있다. 안 다쳐? 사거리? 오케이. 아, 이거 깨졌다.
Nuclear launch detected.
괜찮아. 긍정적인 마음. 야, 근데 안으로 좀 들어와봐.
Base is under attack.
자, 떨어집니다.
Not enough energy.
잘가, 한 방. 어? 뭐야? 아! 아싸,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방금 떨어졌죠?
Not enough energy.
오케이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해, 떨어졌지롱. Nexus를 못 날린 게 좀 아쉽긴 한데. 아, 얘 못 들어오는구나. 아, 깨고 들어오세요, 깨고.
Base is under attack.
이거 깨, 깨, 깨. 야, 근데 이거 이번 판 약간 좀 위험하다.
Base is under attack.
핵 파괴하지마, 이씨. 망할 놈아. 괜찮아, Nexus가 많아서. Nexus래. Command가 많아서 괜찮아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직 핵 쏠, 쏠 게 있네, 더. 여기다 쏴야지. 야, 핵 파괴시키지 마.
Upgrade upgrade complete.
내 소중한 핵을 왜 자꾸 파괴시키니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Nuclear missile ready.
두 방 있다, 두 방. 가자. 아홉 시에다 핵 쏴야지. 넌 죽었다, 씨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경기는 우리 팀이 이겨. 두 방이다. Nexus 날라갑니다.
Nuclear launch detected.
이거 두 방이면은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좋아, 좋아. 경기는 우리 팀이 이길 거야. 자, 두 방 떨어집니다.
Not enough minerals. Base is under attack.
펑펑. 빵! 그렇지. Nice. <laughs> 아, 그런다. 아는 무슨 아야. 아는, 씨.
한시가 나한테 열받게 해서 내가 그런 거야. 아, 나 자꾸 나한테 공격해, 한시는. 아, 빨강님. 빨강님 빨리 나한테 오세요, 빨리.
Base is under attack.
저희 팀 빨강님. Help를 왜 안 오시지? 나 위험한데. 야, 어쨌든 근데 한시랑 아홉 시는 지금 완전 알거지가 됐기 때문에, 네, 알거지가 됐기 때문에 할 만큼 했습니다.
Base is under
저는 그래도
Base is under attack.
핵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정도면은. 에스씨비 blocking 한번 보여주세요. 에스씨비님 blocking. 아, dragoon은 blocking 하지 말고 zealot을 blocking 하셔야죠. 그렇지, 역시 에스씨비 좋았어. 부비부비 댄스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좋았어. 아싸, 핵 한 방 더 있다. 야, 나 ghost.
Base is under attack.
아, ghost 못 뽑네. 아카데미 파괴돼가지고 ghost 못 뽑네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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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부비부비해 빨리. zealot이랑 빨리 부비부비해. 그럼 막을 수 있어. <laughs> 부비부비 댄스를 한번 쳐볼까요, 여러분? 두두두두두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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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Base is under attack.
아, 근데 잘, 잘 잠깐만 잠깐만. 에스씨비 진짜 완전 세지 않나요, 여러분? 아, 나 도와줘 빨리.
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ghost 한 마리가 없냐, 어떡해. 아까 여기 있던 ghost 잡혔나봐. 아, ghost가 매우 필요한데. 아, 핵 두 방 있는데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나 help 좀, help 좀 해주세요. <laughs> 빨리 help 좀 도와주세요, 빨리.
Base is under attack.
아싸, 빨갱님 온다. 아, 빨갱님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, 빨갱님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오케이, 오케이. Wow. 저분까지 오시네요. 이분들이 저한테 욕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제가 막 핵 까고 그랬잖아요, 장난치면서. 왜냐? 한시한테 핵 떨궜죠? 아홉 시 초토화 시켰죠? 네. 그래서 그런 거예요, 여러분. 만약에 제가 아무런 성과도 못 이뤄냈으면은 아마 help도 안 왔을 것 같아요. 네. 근데 빨강님은 오셨을 것 같아. 아, 두 분 다 다 오셨겠지 뭐. 되게 착하신 분들이니까. 네. 느낌이 왠지 착해 보여요. 같은 분, 같은, 같은 팀분들이.
아, 고스트 뽑아야 되는데. 아씨, 핵 써야 되는데 고스트가 없네. 와우, 뮤탈로 한시 날라갔고요. Good good. Command나 올려야지. 에스씨비나 뽑자. 아카데미를 올려야지 그 뭐야 고스트를 뽑을 수가 있거든요. 고스트 뽑으려면 필요한 게 더럽게 많아요. 아카데미 필요하지, 이거 뭐야 science, science facility 필요하지, 그 다음에 covert ops도 달아야 되지. 여러모로 필요한 게 많아, 고스트를 뽑기 위해서는. 일단 에스씨비를 좀 많이 뽑도록 할게요. 에스씨비 러시 한번 가볼까? 많이 뽑아가지고. 야, 얘 또 나한테 온다. 야, 씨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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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여기로 모이세요, 빨리. 나는 어떻게든 끝내려고. 어? 핵 맞았다고 아주 그냥 기분이 매우 안 좋은가 봐요. 자, 그렇다면은 에스씨비 러시 한번 받아보시게 갑니다. 에스씨비 러시. 뭉치기 러시다. 싸워 에스씨비. 그렇지, 잘 싸우고 있어. 다 죽여버리란 말이야. 좋았어. 아홉 시 나갔고요. 에스씨비 개세죠. <laughs> 뭉치기 싸움. 업그레이드가 근데 너무 잘 돼있어. 그래가지고 잘 안 죽는 거야. 업그레이드 잘 안 돼 있으면 아마 금방 녹았을 거예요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처럼. 그래 잘 싸우고 있는데? 나쁘지 않아요. 좋았어, 좋았어. 죽여버려. 나머진 돌아와. 아, 핵 한 방 또 쏴야 되는데. 두 방. 노랭이한테 한번 쏴야 되는데. 빨리 오세요. 아, 드랍 준비하시네. 야, 기다려봐. 나 dropship 어딨냐? 여기 있잖아. 아직 핵 두 방 있거든요? 핵 두 방을 쏴야 돼요, 어떻게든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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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온다. 무섭다. 야, 에스씨비 빨리 몸빵해. 고스트 잡히면 안 된다. 고스트만큼 잡히면 안 돼, 지금은. 태워 태워 태워. 한 방이라도 쏴야 돼, 한 방이라도. 또 겹치기 한번 가자. 근데 이게 겹치기 가더라도 지금 dragoon들이 업그레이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삼삼삼업이에요 지금. 그래서 아마, 아마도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, 딱 핵 한 방 아직 남았어요. 와, 그래도 역시 뭉치기, 뭉치기 공격인가요?
와우. 나의 팀원인, 예, 저의 팀원인 빨갱님이 도와주러 오셨어요. 어, 야, 야. 야, 이거 잡히면 안 돼. 조심해. 왜 캐논 깔았니? 설마 여기다가? 이 주변에 캐논 깔았구나. 미안한데 어떡하지? 핵이 두 방이나 있는데. 뚫고 가면 되지, 핵으로. 일단 내려준 다음에 내려와, 내려와. 천천히, 천천히. 일단 여기다가 핵을, 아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 어우, 여기다가, 여기다가. 그렇지. 참 잘했어요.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핵 한 방 또 달도록 하겠습니다. 업그레이드 하고요. 자, 떨어집니다. 옵저버 데리고 왔나? 아이, 그래, 떨어져, 떨어져 있겠지, 그래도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안 떨어졌나? 아, 이게 떨어졌네요. 아, 핵 한 방 또 갈겨야 되는데 아쉽네. 야, 일단 이거부터 고치자, 일단. 야, 좀 고쳐봐. 음, 좀 고치고 가야 돼. 좋았어. 가자. 출격, dropship. 가자! 여러분, 게임은 원래 이렇게 즐기면서 해야죠. 네, 이래야 재밌지. 안 그래요? 아닌가? 아, 근데 옵저버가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핵 쏘기가 그렇게 쉽진 않네요. 여기다 쏠까? 입구 쪽에다가? 그것도 나쁘지 않다. 기다려봐. 입구 쪽 여기다 쏘는 거지. 아유, 안 쏘냐 왜. 그렇지. 입구 쪽에 쏘면서 본진 안으로 들어가기. 자, 달고요. 가자. 떨어진다. 핵 떨어진다 이놈아. 입구 쪽 조심해라. 핵 떨어진다. 펑. 그렇지. 아이스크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번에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다 쏘는 거야. 아! 옵저버 걸렸다. 아, 어, 나갔다 나갔다. 아싸. 지지. Good! 수고하셨습니다.